모든 것은 독이며 아무것도 독이 아니다. 다만 복용량이 독성을 결정한다. 연금술사이자 의사였던 파라켈수스의 이 말은 독극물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생명의 근원이라고 믿는 물에도 적용될 수 있는 무서운 진실입니다. 우리는 TV나 인터넷에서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건강하다는 말을 수도 없이 들어왔습니다. 물은 좋다는 상식이 너무나 확고해서 마치 많이 마실수록 더 건강해질 것처럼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상식에 반대되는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하고자 합니다. 의사들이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 바로 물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소화가 안 된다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물을 과하게 그리고 너무 급하게 마시면 우리 몸에 저나트륨 혈증이라는 치명적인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액과 세포를 둘러싼 나트륨, 즉 소금은 신경 전달과 근육 기능에 필수적인 전해질입니다. 그런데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은 물이 들어오면 이 물이 혈액 속의 나트륨 농도를 급격히 희석시켜 버립니다. 나트륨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낮아지면 세포 속으로 물이 과도하게 유입되고 특히 딱딱한 두개골 안에 있는 뇌세포가 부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이는 두통, 구토, 혼란은 물론 심하면 경련이나 혼수 상태, 심지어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응급 상황입니다. 특히 격렬한 운동 후나 특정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그렇다면 왜 의사들은 무조건 물 많이 마시세요라고만 이야기할까요? 복잡한 설명을 피하고 가장 쉬운 조언을 제공하기 위함이거나 혹은 과도한 수분 섭취의 위험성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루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건강의 해답은 양이 아니라 지혜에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이미 훌륭한 수분 측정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갈증입니다. 물을 마시는 가장 정확한 타이밍은 목마름을 느낄 때입니다. 또한 자신의 소변 색깔을 관찰하십시오. 너무 짙은 노란색은 탈수 상태를, 그리고 너무 투명하고 맑은 소변은 물을 과도하게 마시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살짝 연한 노란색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상태입니다. 이제부터는 억지로 2리터를 채우려 하지 마십시오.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것이 건강이라는 잘못된 상식에서 벗어나 내 몸의 신호인 갈증에 귀 기울이는 것이 진정한 건강 지킴이가 되는 첫걸음입니다. 물을 약처럼 지혜롭게 복용하는 것이 백세 건강의 진실입니다. 상식을 뒤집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강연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